복은 구이로 먹어보진 않은 듯.
예. 아, 진짜 맛있어요. 아, 지리. 탕으로도 끓여 먹고, 예, 손질 다 해가 드립니다. 와, 까치복 살았다.
김현택 비엘더블유님이 손질해서 보내줍니까?
예. 예, 손질해서 보내드려요. 손질 다 해서. 이 킬로그램 삼만 원, 턱대비 오천 원. 와, 복어 진짜 싱싱하다. 등치마. 배 이름 뭐야? 배 이름. 예, 우와, 갑오징어도 있고. 자, 오늘 우성어. 우, 우성어 맞죠? 우성어.
대진호.
아?
대진호.
아, 맞다. 대진호, 대진호. 예, 대진호에서 잡아온 어장대입니다. 자, 대진호에서 잡아온 쥐치, 쥐치, 까치복, 예, 쥐치, 까치복.
행복기술장님이 폼질 물결표.
예. 자, 소지, 오, 오징어 나왔다, 오징어. 오, 오징어. 예, 오징어 나왔다. 와, 간만에 본다. 몇 마리고. 자, 오징어입니다. 이 새우는 오징어예요. 오징어. 예, 정치망에서 잡아온 오징어.
엠삼더블유일육님이 자신의 힘이 날아가.
어, 어, 쥐치, 쥐치. 예. 자, 까치 보고, 까치 보고, 이 킬로그램에 삼만 원. 예, 턱배비 오천 원. 예. 오징어도 나오고, 요거는 방어. 요거는 방어, 방어.
알면서 오육일님이 전화 없나요?
어, 전어 있죠, 있죠, 있죠. 어, 전어 있어요. 이, 삼 인용, 예. 저 순살로 해 썰어가 칠백 그램 나오거든요. 예.
김현택 비엘더블유님이 쥐치는 얼마예요?
사만 원. 사만 원. 쥐치. 아, 쥐치는 어머니한테 물어봐야 돼요. 조금 이따 물어볼게요. 예, 나가지 마세요. 계속 기다려주세요. 자, 여기 대진호에서 잡아온, 예, 대진호에서 잡아온 고기들입니다. 예, 여기는 자연산 활어만 전문으로 취급하는, 자, 포항 수협, 자, 포항 수협 활어위판장입니다. 예, 포항 수협 활어위판장. 여보세요? 아, 지금 방송 중이에요. 어, 나중에 전화하세요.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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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마 해달라고요? 얼마 해달라고? 아, 내, 내 지금 저 못 가는데, 지금 방송한다고. 아니, 송도요, 송도. 예, 송도에서 방송하고 있어요. 어떤 거, 내가 보낼 줄 모르는데, 그거. 뭐, 카카오처럼, 내가 그, 못 보내. 아, 참네. 카카오, 알았는데 있어 벌써. 예. 예. 아, 그 방송하는데 참, 예, 알아듣네.